예, 일단은 지금 solar panel이 여기 한 개, 두 개, 세 개 라인에 들어왔죠. 그리고 이거는 solar panel 안에 이 실내에 달을 LED light예요. 이 LED light이 3개 있는 6개죠. 6개를 설치할 텐데 요 안에 요 전선으로 요 끝에 한번 연결해 보려고요. 그래서 solar panel이 working 하는지 한번 보려고요. 한번 보죠. 어우, 잘 working하네요. 이건 잘 working하고 이거는 working하나? 예, 아주 잘 working하죠. 뭐예요? 오우, 되게 강하네. 예, 마지막 거 잘 working하나 한번 봅시다. 오, 잘 working해요. 자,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죠. 예, 나무를 이렇게 잘랐는데요. 이거는 뭐냐면은 가운데로 중심으로 이렇게 4개 이렇게 쭉 안에다가 이 glue로 붙일 겁니다. 그리고 이쪽은 안 해도 되고요. 저쪽 3개 하고 이쪽 4개 엣지 부분에 붙일 겁니다. 저 glue로요. 그리고 이제 저기다 박아 넣는 거죠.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나사를 박으면 반대편에서 나무가 이렇게 supporting 되게 나무가 반대편에서 딱 붙잡아 줄 수 있게 이쪽에다가 나무를 쭉 중심으로 박고 이쪽은 안 넣어도 되고요. 그래서 여기는 안 넣어도 되고 저쪽에 하고 이쪽 끝에 쭉 나무를 안쪽에다 대두는 거죠. 그래서 나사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반대편에서 나무가 hold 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거 요거는 요 사이에 나사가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껴주려고요. 그래서 glue를 일단 붙여놓고, 그러면 이제 tighten up 되게 되면은 딱 붙게 되면 굽고 난 다음에 위에서 못으로 강하게 드릴로 뚫어서 이제 못으로 박아줄게요. 그리고 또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그냥 저거를 이제 이것을 드릴로 그냥 박을 때 그냥 박으면은 요 사이로 물이 스며들어요. 그래서 100% 물이 leaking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를 해주냐, 이게 butyl tape거든요. 뭐냐면 이거 고무 찰흙 같아요. 고무 찰흙 같은 건데 그 사이에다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요 철판하고 요 철판하고 요 경첩 사이, 요 사이에다 집어넣는 거죠. 이거를 테이프 형태니까 요렇게요. 그러면은 꽉 눌러주면 이게 실링이 되죠. 그래서 밑으로 leaking이, 밑으로 물이 새지를 않습니다. 예, 센터는 저기서부터 쭉 잘 아주 탄탄하게, 또 어떻게 해보니까 딱 맞게 돼서 이 망치로 쳐야지만 이렇게 아구가 맞게 됐더라고요. 좀 여유있게 했는데도 실제로 넣어보니까 너무 딱 맞았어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tighten up하게 조여져 있거든요. 이 가운데. 그리고 이제 사이드를 이제 하려고 그러니까 이쪽은 할 필요가 없죠. 그리고 이쪽은 요거 한 개 해서 하려고 그러니까 저 갭이 이거는 1.5인치고 저 갭은 한 1.25인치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한 1인치가 한 요 정도 되니까 요 정도를 해야 되고, 저 깊이가 한 1인치 돼요. 그럼 1인치면 요 정도. 그러니까 요 정도를 다 이렇게 모를 따줘야 돼요. 쭉, 쭉, 쭉. 근데 지금 5시가 넘었어요. 5시가 넘으면은 이 시에서는 톱질을 못하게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습니다.